사제의 첫 마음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시작부터 이제.
아, 왜 말투도 이상하게 해. 평상시처럼 해.
알았어요. 평상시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희가 모시고 이야기를 나눌 신부님은 국내 수학 중인 신부님이세요. 문세영 필립보 신부님을 모셨습니다. 인사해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이 년에 서품을 받고 이제 팔 년차 신부로 어, 있는 문세영 필립보 신부입니다.
아, 신부님 어떤 공부하는지 좀 이렇게 설명해 주시죠.
네. 네네. 예, 저는 이제 교회법 대학원이라는 곳을 다니고 있고요. 그래서 교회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 교회법 그러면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는 좀 낯선 음, 분야가 될 수 있는데, 예, 이제 교회 안에는 그 굉장히 조직도 크고 그러다 보니까 법규들이 있어요. 이렇게 어, 규정들이 있는데 이런 걸 법제화해 놓은 것이 바로 교회 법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 법전에 대해서 공부하는 <laughs> 법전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이 저의 이제 하는 공부가 되겠습니다.
왜, 외워왔어요? 음, 신부님이 공부하는 과정 중에서 어, 좀 마음에 많이 남, 인상적인, 좀 기억에 남는 그런 교회법 뭐 조항 같은 게 있나요?
예. 음. 음. 생각나는 게 딱 하나 있어요. <laughs> 하나 있는데 교회법전의 마지막 조항이에요.
네.
마지막 조항인데, 예, 교회의 법 안에서 최상의 법은 예, 영혼의 구원이다.
음, 음. 음.
이런 법이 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은 법은 좀 명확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좀 어색한 거죠.
음, 음, 음.
되게 좀 불명확하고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법조항인데 이게 사실은 교회 법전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뭐 법전을 만들어서 어, 생활하고 있지만은 뭐 누구를 규, 규제한다거나 이런 목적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목적은 어차피 영혼의 구원인데 그것에 관한 과정을 좀 이렇게 한번 체크해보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공부를 다 마치면 신부님은 이제 이 배운 거를 어떻게 사목 생활에서 쓰게 될까요?
음. 구체적으로는 어, 교회 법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음.
거기서는 아마도 일을 하게 될 거, 근데 그, 될 거고요.
음.
근데 그게 이제 전임으로 맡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이제 그 일을 보는 거고요.
음.
나머지는 아마 본당에서라든지 뭐 다른 곳에서 제가 쓰일 텐데, 뭐 그때도 사실 모든 것들이 교회법 조문들이 모든 현장에서 다 쓰일 수 있으니까, 예, 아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음. 공부를 더 오래 하실 마음도 있으신가요?
<laughs>
<laughs>
아, 없는 걸로 자꾸 질문을 하고 그러시는, 음, 모르겠는데 궁금해서 없습니다.
아니, 궁금해서 그러죠.
예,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어, 어.
예, 전 딱 삼 년까지가 저, 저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주교님이 시키시면 하셔야죠.
어, 저는 주교님께서 현명하게 판단하시라고 <laughs> 공부할 사람과 안 할 사람을 잘 가리실 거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신부님 쉴 때는 뭐 하세요?
저 야구 보는 거 좋아해요.
아, 그 제가 들었어요.
예.
신부님 되게 열렬한 팬이라고 들었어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 한국 시리즈도 이렇게 막 가서 보고 오셨다고.
네, 봤는데 좌절하고 왔어요. <laughs> 네.
음, 그래도 좀 그동안 많이 누리셨잖아요.
아, 그렇죠.
나는 그 전에 끝났어. <laughs> 네.
<laughs> 안타까워요. 예.
아, 우리 팀은 밟고 올라갔잖아요.
그렇죠.
자기 전에 어떤 기도 하세요? 그냥 자.
아, 아니 그게 아니라요. 아, 이게 참, 아, 또 이게 너무 죄송한데, 아니, 이게 제가 공적인 사람이라는데 이런 기도를 해서 너무 죄송하거든요.
아, 좀 너무 개인적인 건 얘, 네.
근데 그 야구 보고 나서 이기잖아요.
음, 음, 음.
그럼 조용히 성당을 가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심해.
아, 근데 이제 시즌 끝났는데 어떡해요?
예. 이제는 좀 이제 기도 양이 줄어들겠죠.
음, 가장 화가 날 때는
아, 너무 한쪽으로 쏠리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졌을 때?
역전패 당했을 때, 예.
아,
구 회 말에 역전패 당했을 때 느낌 알죠? 예.
와, 그때 제가 진짜
내 속에 악마가 튀어나와요.
와, 아, 그니까 어릴 적 우상.
예. 예수님?
어, 예수님.
예.
음.
그다음에 황종호 신부님?
아, 노래방 십팔 번은 무엇인가요?
어, 진짜 십팔 번이라고 할 건 없고요. 근데 노래방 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나만 부를 수 있는 노래 하면은 사람들 막 좋아하잖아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담배가게 아가씨라고 송창식 씨 노래 있는데 그 노래가 이제 저한테 좀 그런 노래입니다.
네. 짧게 한번.
우리 동네 담배가게에는 아가씨가 이쁘다네. 짧은 머리 곱게 빗은 것이 정말로 이쁘다네. 온 동네 청년들이 너도 나도 기웃기웃기웃. 하, 그러나 그 아가씨는 새침대기. 요 정도까지 <laughs> 하겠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해서 너무 인기 많아질까 봐.
네. 네. 조심하세요. <laughs> 네. 노래하면 황종호 신부님이죠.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사랑이 너이기에. 신부님의 서품 성구가 좀 궁금해지는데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예. 예, 저는 이사야서 사십구 장 십오 절인데요.
네.
길어서 읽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인이 제 젖먹이를 잊을 수 있느냐? 제 몸에서 난 아기를 가엾이 여기지 않을 수 있느냐? 설령 여인들은 잊는다 하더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예.
음, 언제 이 구절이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확 와 닿으셨어요?
어, 사실은 이사야서 읽자마자 뭐 이 구절이 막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책을 딱 읽는데 여기만 딱 눈에 띄어가지고 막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
음. 어, 네.
어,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이렇게 뭔가 좀 내가 어렵고 힘들 때 특히 더 하느님께 더 많이 의지하게 되잖아요.
음. 그럼요.
이 서-, 서품 성구를 이렇게 정하시게 될 때에도 정말 신부님이 어떤 그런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도 있으셨나요?
제가 사실은 이 공부를 택하게 된 이유이기도 한데요.
음.
제가 어, 본당 사목을 한 칠 년을 했는데 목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요.
아, 네.
예. 뭐 병명은 연축성 발성 장애라고 하는 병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제 말을 하게 될 때 우리가 머리로 생각을 먼저 하고 그것이 이제 근육으로 전달이 돼가지고 근육이 움직여서 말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 프로세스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
예, 그래서 근육이 내 맘대로 움직여지지가 않는 거죠. 말하는 근육이.
네.
그러니까 말이 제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신부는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본당 안에서 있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누군가 사람을 만날 때에도 만나서 하게 될 그 내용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목소리가 또 안 좋아지지 않을까?
아. 음. 아, 네.
말이 제대로 나올까? 이거를 걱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목이 안 좋아졌던 게 제 사제 생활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음.
예.
지금은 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은데 말을 <laughs> 빨리.
예, 예. <laughs> 아, 이렇게 하면 목이 안 아픈 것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지금도 약간은 남아있어요. 아주 와, 완전히 완치는 아닌데 많이 좋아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음. 지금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사제로서 살아가기 위한 나의 직무에 대한 것들, 또 이걸 통해서 다른 교우분들에게 영적인 것을 나눠줘야 되는 어떤 그런 입장에서 아마 더 간절하게 기도하셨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예. 좀 마음속에 안타까움도 많았어요. 왜냐면은 내가 이것만 더 좋았어도 더 많이 해줄 수 있는데, 예, 그거, 이것 때문에, 그 목 때문에 억눌려가지고 내가 할 것들 못하는 것 같아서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래서 좀 안타까움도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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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부님이 생각할 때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지켜야 될 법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어, 되게 어렵네요. 어, 가장 지켜야 될 법. 아, 이게 법이라고 하긴 좀 뭐한데요.
음.
어, 하느님을 놓지 않는 것. 예, 저는 법이라기보다도 그래야 뭔가 신앙의 실마리라도 이렇게 좀 잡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음, 음. 음, 음.
예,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우리가 조금 힘들거나 그럴 때 이렇게 금방 돌아서 버리기도 하잖아요.
예, 예, 예.
음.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교우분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예, 아유, 그래요. 저 이런 그 방송을 보실 정도면은 굉장히 훌륭한 교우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예, 우리 황중호 신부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laughs> 갑자기.
예, 그리고 혹시 유튜브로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를 예, 부탁드립니다.
음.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뭐예요?
네.
그럼 우리 방송을 위한 거고, 교우분, 예, 우리 교우분들에게.
아, 우리 방송 위한 거고 교우분들. 예. 아, 그래요. 저 그, 어, 그래요. 어.
다시 가.
예.
<laughs> 교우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음. 음. 네, 그래요. 아, 우리 가톨릭, 예, 한국 가톨릭 교회분들, 교우분들 정말 훌륭하신 분들 많고 저희가 어, 사제지만 교우분들께 감동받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 어, 우리 신앙 안에서 정말 더 굳건해지고 힘내고 행복한 우리가 예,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버라이어티한 신학교 생활부터 리얼한 사제의 속마음, 화수분처럼 쏟아지는 사제들의 이야기, 사제의 첫 마음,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